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4년 9월 4일 수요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어요. 열왕기하 2장 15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여리고에 있는 예언자의 무리가 엘리사를 지켜보고 있다가 말했습니다. 엘리야의 영이 지금은 엘리사 위에 있도다. 그들은 엘리사를 맞으러 나와서 그 앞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그 성에 사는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보십시오. 선생님도 보시듯이 이 성은 살기 좋은 곳이지만 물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는 열매가 익지 못하고 곧 떨어집니다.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새 대접에 소금을 담아오시오. 사람들이 소금을 담아왔습니다. 엘리사가 샘이 솟는 곳으로 가서 소금을 뿌리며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내가 이 물을 고치니 지금부터는 이 물 때문에 죽는 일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이 물 때문에 열매 맺지 못하는 일도 없을 것이다. 엘리사가 말한 것과 같이 그 물은 오늘날까지도 깨끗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엘리야의 능력을 이어받은 엘리사는 곧바로 하나님의 예언자로 활동했어요. 엘리사가 여리고성에 머물 때 그 성에 사는 사람들이 물이 좋지 않다고 했어요. 그러자 엘리사는 소금을 물에 뿌렸어요. 하나님이 물을 고치셔서 이제 물 때문에 죽는 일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일도 없을 거라고 말했어요. 엘리사의 말대로 더러웠던 물은 깨끗해졌고 오랫동안 깨끗하게 남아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런 놀라운 일들로 엘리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를 보여주셨어요.
엘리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어요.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시고 저와 함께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제가 서 있는 자리자리마다 저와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말씀하신 약속들이 이루어지는 일들을 제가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